Now I'm dying when you call me yours. Pour my heart out on the kitchen floor. 'Cause oh my God, I'm seeing stars with you. Where did this come from? Lightning in my lungs, oh my God. Don't you ever stop. I keep on waiting for the hurricane to come and wash the magic that you brought away. But somehow all the colors just keep getting brighter. Yeah, I'm feeling it more every day. I think I'm
안녕하세요. 저는 김시아입니다. 제 조끼의 이름은 워버조끼입니다. 아름다워 플라워를 합친 거고요. 그리고 저는 꽃처럼 아름답고 향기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조끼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제 이름은 김주연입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조끼는 단추와 레이스가 포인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정예연이고요. 제 조끼의 포인트는 이 리본입니다.
저는 김예진입니다. 저의 주제는 그런지 스타일입니다. 약간 그런 울퉁불퉁하고 자유로운 스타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박예린입니다. 제 조끼의 특징은 앞쪽에 있는 장미와 뒤쪽에 있는 흰 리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서윤입니다. 저의 조끼의 이름은 청양포장 호랑이이고요. 이유는 귀여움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제 이름은 정아연입니다. 제 컨셉은 요정입니다. 저 예쁘죠? 제 꿈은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제 꿈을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제 이름은 최민서입니다. 그리고 이 조끼는 색깔을 더해서 더 화려하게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하진입니다. 저는 옷의 자유를 표현하기 위해서 나비를 달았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시욱입니다. 나는 넓고 핑계치기를 원해서 조끼 이름은 리치조끼입니다.
저는 박건영입니다. 저의 조끼는 저의 엉뚱한 상상력을 토대로 만든 저의 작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호성입니다. 제 조끼에는 우리가 키우는 강아지를 넣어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우입니다. 저는 여기 주머니 쪽에 벌집 모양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기 키링으로 귀여움을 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이준영입니다. 제 조끼의 중요한 부분은 태극기랑 호랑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정도입니다. 그리고 조끼의 이름은 랄라입니다. 그 이유는 조끼를 만들 때 너무 신이 나고 재미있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권서우입니다. 제가 꾸민 조끼는 앞면이 검은색이고 뒷면이 파란색인 조끼입니다. 우리 집에 안 입는 검은색 청바지가 많아가지고 그것을 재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연우입니다. 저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놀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아서 조끼로 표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권별입니다. 제 조끼의 컨셉은 폼폼이입니다. 정말 귀엽죠? 그리고 제가 곰별이어서 뒤에 별을 붙여놨습니다. 정말 멋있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나은이고요. 제 조끼는 창꽃이 가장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윤채은입니다. 제 조끼는 제가 파인애플 샤베트를 정말 좋아해서 영어로 샤베트랑 그린 파인애플을 붙여 넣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지우입니다. 저는 조끼에 자유분방함을 넣기 위해 여러 가지 무늬와 패치들을 다양하게 붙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은우입니다. 제 조끼의 특징은 고양이입니다. 제가 고양이를 좋아해서 패턴을 한번 붙여봤는데요. 어때요? 예쁘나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유리입니다. 제 조끼는 한국의 느낌이 나는 귀여운 조끼입니다.